자, 그럼 팔십팔 페이지 도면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전에 기능사 시험에 나왔던 도면이에요. 그래서 우선 B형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A는 오십오고요. B는 육십삼, C는 십사, D는 이십일, E는 이십오, F는 육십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끌 거고요. 우선 육십구에 칠십이에요. 육십구에 칠십. 중심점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육십구, 그 다음에 칠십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적용을 눌러주시고 중심점을 해제를 하신 다음에 여기서 삼 콤마 삼 떨어진 데거든요. 그래서 증분을 이용하셔가지고 삼 콤마 삼 하신 다음에 대충 찍어 놓으시고요. 이 너비 값이 F 값이에요. 그쵸? 너비 값이 F 값. F 값이 몇입니까? 육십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B 값이에요. 높이가 B 값. B 값도 육십삼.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삼처럼 보이지만은 여기는 사예요. 조금 틀리다는 거. 이거 옵셋을 이용을 해서 하시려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뭐 틀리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 이거 뭐 D 해가지고 팔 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정각도 스케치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쵸? 여기 알 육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무시하고요. C 값을 기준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C 값이 몇이냐면은 십사예요. 십사. 그러면 이십 떨어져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절대좌표로 이십 콤마 영 하시면은 들어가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D 하셔가지고 C가 십사, 이백칠십 도에서 구십 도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죠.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파이 이십짜리 또 지-, 진행을 할 겁니다. 파이 이십짜리. 그래서 모양을 대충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파이 이십. 그래서 D에서 이십. 각도는 임의로 찍은 거니까 중요치가 않아요. 이렇게 놔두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요거 이제 알 이십짜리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중심점 찍어 주시고 이렇게 알 이십.
자, 이제 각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구십 도에서 어떻게 해요? 오 도가 더 갔어요. 그쵸? 여기다가 구십 더하기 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구십 도에서 백칠십 도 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구십오 더하기 백칠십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각도 구하는 게 쉽죠. 일단 나머지 이제 두 점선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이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 밑에 이 다시 알 육이라는 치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필렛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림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이 요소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중간에 잘라 버려야 될 부분이고요. 이 요소로 이 요소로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직선 부분이 있죠. 직선 부분. 그럼 두 점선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여기서 밑으로 십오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좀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평행선 그리기로 그은 다음에 그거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평행선 그리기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십오 하신 다음에 여기서 선이 나가셔도 상관없다는 거죠. 교차점에서. 이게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백칠십 도라고 되어 있고요. 그쵸? 그럼 이 부분은 구십 도잖아요. 이만큼이. 그쵸? 각도는 여기서 나간 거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백칠십에서 마이너스 구십 도 해주면 얘 각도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헷갈리시면은 평행선 그리기를 하세요. 그냥 이렇게 얼마만큼? 십이. 그쵸? 그 다음에 다시 두 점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여기가 백육십오 도라 그랬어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가 구십 도니까요. 그쵸? 구십 도 더하기 백육십오 도 하시면 이 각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필요 없는 애들은 이제 지워주시면 되는 거고, 요거 이제 다듬을까요? 보기 싫으니까 다듬읍시다. 그러면 이걸로 강남, 강북, 한강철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네, 다시 예, 어?
얘 찍어주고요. 얘 찍어주시고, 얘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호 부분이 나와 있어요. 알 이십, 그쵸? 알 이십. 얘도 마찬가지. 헷갈리시면은 못 찍겠다 그러시면은 평행선 그리기로 하세요. 이렇게 십이. 저는 이제 증분을 주로 많이 쓰는데 헷갈리시면은 그러면 얘는 이제 이걸로 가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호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끝점이에요. 네, 끝점 여기를 알고 있다. 반지름 값이 이십이다. 그러면은 시작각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백팔십 도부터 이백칠십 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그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모르시겠다 그러면 평행선 그리기로 가세요. 이렇게 십오 가시면 되지 뭐. 근데 이렇게 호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쵸? 얘도 끝각도죠. 끝각도. 끝각도 찍어주시고 반지름이 삼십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겨야 돼요. 이렇게 영 도에서 구십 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영 도에서 구십 도 이렇게 하면 이 모양이 나왔죠. 그쵸? 자, 그러면 얘하고 얘는 필요 없으니까 클릭해서 delete로 지워버리시고, 이거 아까 했던 거 삼 이어서 강남, 강북, 한강, 철교. 이게 뭐야? 다시 해볼까요? 왜 이렇게 나왔지? 다시요. 강남, 강북, 한강, 철교. 응? 잘 나오는데 아까 잘못 눌렀었나봐요. 강남, 강북, 한강, 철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 앞부분이 조금 복잡했는데 나머지 부분은 쉬워요. 그거 빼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작업관리자 Alt O 누르셔가지고요. 그쵸? 지금 mill default 되어 있는데 들어가셔가지고 파일에서 바꾸기를 하실 거예요. 삼 축 브이엠씨 밀리미터로. 그 다음에 공구 설정 가셔가지고 팔십팔 페이지니까 프로그램 번호 넣어주시고 이렇게만 서-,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공작물 설정 가셔가지고 bounding box 눌러주신 다음에, 자, 높이가 D예요. D가 이십일입니다. 이십이, 그 다음에 일, face cutter에서 일 밀리미터를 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확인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일 밀리미터 올라가 있는 거 소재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표면 가공은 여기 있어요. 그쵸? 표면 가공. 그래서 엔씨 파일명 적어 주시면 되고, 재료 설정을 사용하려면 오케이. 이 소재 잡아놓은 거 이 점 세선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이걸 그냥 쓸 거면은 오케이 누르시면 되고, 아니면 이 체인을 잡겠다 그러면은 얘를 선택하고 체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우리는 소재가 사이즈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쵸? 그래서 그냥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자, 공구 우리가 팔십 바이인데 이 거르기에서 이 face mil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취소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얘가 갖고 있는 거 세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근사한 거, 어? 가장 근접한 거 칠십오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다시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우리가 지금 기계에는 머신에는 십이 번이라고 그랬어요. 그쵸? 그리고 지름을 가장 근사치에서 팔십으로 줄여주시면 되고, 적용, 이송속도 뭐 이백으로 갈까요? 이천에 이백. 그리고 공구를 우리가 바꿨잖아요. 공구 번호가 틀려졌죠? 팔십 이렇게 공구 이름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그거에 맞게 보정 번호와 이송, 스피드 값이 따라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 홀던 필요 없고 절삭 파라메타 가셔가지고 이게 어떻게 해야 돼요? 공구가 팔십이고 공작물이 칠십이잖아요. 그쵸? 한 번에 가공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one pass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진입 진출 우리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줬었죠. 그쵸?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깊이 가공은 우리 일 밀리미터밖에 가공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건 필요가 없으신 거고요. 링크 파라메터 안전 높이, 그래서 재료 상단 절대값으로 하셔야지, 증분이면은 재료 상단에서 영 밀리미터 떨어진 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일 밀리미터가 되겠죠. 그쵸? 절대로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한번 지나갔죠. 이렇게 그러면은 미절삭 구간이 없어요. 그쵸? 우리가 이거 빠른 검증으로 확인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급적이면은 드릴 가공을 먼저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우리가 윤곽이나 포켓 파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은 이제 가운데 가공, 드릴 이런 거 먼저 해보자. 그래서 드릴에서 점을 선택하라고 그러는데 도형으로 이렇게 잡아주셔도 돼요. 점 잡으려다 보면은 센터점이 아니라 뭐 사 분점이 잡히는 경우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위치가 틀리니까 뭐가 나겠어? 불량 나겠죠. 그쵸? 그러면 하나 잡혀있다고 나와 있죠. 그다음 공구, 우리가 센터 드릴이 사 번이었어요. 그래서 자, 아, 뭐야. 그래서 제일 작은 걸로 할게요. 오 파이 센터 드릴로. 얘가 공구 번호가 사 번. 그 다음에 종류가 센터 드릴. 적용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이송이 이백오십, 삼백, 삼백, 이천오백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공구는. 그 다음에 폴더 필요 없고 절삭 파라미터 가셔서 이렇게 이게 드릴 counter bore가 이 정지 시간이 안 걸려 있다 그러면은 팔십일로 되는 거고, 정지 시간이 걸려 있다 그러면은 팔십이가 되는 거죠. 그쵸? 링크 파라미터 안전 높이 잡아주시고 오십. 그 다음에 처음 마지막 작업에 적용, 이걸 체크를 해주셔야지 지 구십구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어지간한 구멍은 지 구십구로도 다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쵸? 아니야, 지 구십구 아니라 어, 그쵸? 구십구, 그쵸? 그 다음에 여기 R점이에요. R점, R점 삼. 재료 상단 아까 쳤기 때문에 영이 되시는 거고요. 가공 깊이가 뭐 마이너스 이 정도까지 진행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센터 뽕 찍은 거예요. 이렇게 센터 들어갔죠? 그 다음에 드릴, 이거 이제 팔 파이 드릴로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드릴 가공 가셔가지고 최종점 하면은 아까 센터 드릴 찍을 때 잡았던 점이 선택이 되죠. 하나 나왔죠? 공구 목록에서 거르기를 하셔가지고 이쪽이 이제 드릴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 같음 팔 파이 쳐주시면 되고, 그럼 팔 파이 하나가 있네요. 그쵸? 더블 클릭해서 가시고 맞는지 꼭 확인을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이거 고, 번호를 안 바꿨네요. 공구번호 몇 번이에요? 몇 번이요? 오 번? 오 번, 팔 파이, 예, 오 번. 이송이 몇 줌 돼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천. 이렇게 주시면 되죠. 그러면 그 값들이 바뀐 값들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절삭 파라미터 가셔가지고 어, 삼십팔이 이십사예요. 그쵸? 최소한 이십사 밀리미터는 떨어져야지 우리가 팩드릴을 쓴다 그랬어요. 그쵸? 그 미만 쪽은 그냥 이제 칩 브레이크를 쓰자. 그래서 이게 Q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쵸? 그 다음에 링크 파라미터 가셔가지고 영, 가공 깊이가 한 뭐 마이너스 한 삼십 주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 뚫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윤곽 가공 돌려볼까요? 윤곽 가공. 윤곽 가공은 여기 있어요. 윤곽. 그래서 체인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공구 십파이 평엔드밀, 십파이 평엔드밀. 우리 십파이 평엔드밀이 몇 번이에요? 일 번. 적용 가셔가지고 이송 속도 이송 오백, 사천오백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거에 대한 절삭 파라메타 왼쪽 가공, 그렇죠? 이거 맞춰주셔야 되고 이렇게 됐고, 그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어떠한 정사각이나 이런 거 후가공이 있다 그러면 여유값을 남겨 주셔야 되겠죠. 그 다듬을 만큼. 그 다음에 뭐 깊이 가공 필요 없고, lead in lead out 이것도 꺼버리세요. 지금 걔한테 별로 할 거니까. 그 다음에 링크 파라메타 안전높이 잡아주시고, 가공 깊이를 어떻게 마이너스 오까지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이걸 꼭 눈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빠른 검증을 통해 가지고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하얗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미절삭 구간을 찾을 수가 있죠. 그쵸? 근데 지금 현재는 한 바퀴 돌았는데 다 가공이 됐잖아요. 그쵸? 네, 여기서 조금 뭐 아무튼 어, 진입 뽑기에서 이거를 조금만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아, 그래도 공작물 안쪽이네요. 조금 더 넣죠. 아, 이제 나오, 아, 십오. 조금 더 길어졌죠. 그쵸? 그래야지 공작물 밖에서 들어가겠죠. 그쵸? 그죠? 근데 대부분 상면이 고정조기 때문에 이쪽 고정조 쪽으로 가공을 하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윤곽 끝났고 이제 포켓만 하면은 이 가공은 끝나요. 자, 포켓 가공 여기 있죠. 그래서 포켓 체인을 잡으라고 그러는데 이걸 우선 센터로 얘를 잡을 거예요. 센터로 얘 잡고 여기 이 체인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 할까? 뭐 이렇게 잡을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이 정도로 가겠죠. 그쵸? 그래서 확인하시면 되고, 그래서 도형 두 개가 잡혔고, 공구는 이제 공구는 십 파이로 그냥 할까요? 십 파이로 그냥 할게요. 그러면 다 들어가 있고, 절삭 파라메타 하향 다 들어가 있고, 다음 황사 이거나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정사 굳이 뭐 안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리드 아웃 이것도 필요 없으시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십, 이십오, 십. 얘가 A가 몇이에요? 깊이가 오인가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오까지 가야 되겠죠? 절대값으로. 제로 상단은 영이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드릴린 데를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죠. 그쵸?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 했나요? 그리고 뭐 모의 가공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플레이 해보시면 자, 이렇게 포켓 이렇게 쳐지죠. 그쵸? 이렇게. 그럼 다 됐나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수고하셨어요.